안녕하십니까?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 김형중 목사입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을 읽습니다. 레위기는 율법과 율법을 준행하는 제사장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율법들과 제사장들에 대한 말씀들이 신약 이후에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많은 율법들을 완성하셨다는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떤 의미로 율법을 완성하셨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제사장들과 율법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은 제사장들에 대한 규정들을 소개합니다. 그 내용은 시체를 대하는 태도, 제사장들의 결혼, 대제사장의 정결규례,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신체 조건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세세하게 다루고 있는 것일까요? 그들의 역할은 중재자였습니다. 하나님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희생 제사를 드렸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이런 제사장의 직분에는 질서가 있었습니다. 가장 높은 직위는 대제사장으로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다음은 아론의 아들들에게 세습되었던 제사장 직분입니다. 이들은 성막과 성전에서 봉사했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위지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레위지파 사람들은 성소의 제단에서 봉사할 수는 없었지만 광야시대 성막을 운반하는 일을 했고 훗날 다윗의 시대에는 예배음악과 율법 교사로서의 책임을 감당했습니다. 제사장에 대한 두 번째 규정들을 소개하는 이십이 장에서 여덟 번이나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니라. 왜 이 구절들을 반복해서 말씀하실까요? 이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어 아무나 가까이 할 수 없고 아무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음을 강조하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체 장애를 가지고 있는 레위인이 제사장이 될 수 없었다는 구절을 오해해서 오늘날에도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목회자가 될 수 없다라고 잘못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모두가 오늘의 제사장이라면 구약의 제사장은 오실 메시아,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셔야 하는 제물이셨기에 흠이 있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즉, 흠없는 예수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림자가 구약의 제사장이었기에 그들에게도 흠이 있어서는 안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외모, 학력, 소유에 따라 차별하시지 않는 분이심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할 절기들이 소개됩니다. 모에도 절기라는 단어인데요. 만나기로 약속을 정하다라는 뜻입니다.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만나기로 약속을 정한 날입니다. 그들이 지켜야 할 절기는 일곱 가지였습니다. 절기를 말씀하시기 전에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시며 쉼을 누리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도 쉼을 허락하신 날 안식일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유대력으로 일월 십사일 출애굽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유월절. 두 번째는 유월절 다음 날인 일월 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었던 무교절. 세 번째는 첫 이삭을 거두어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 초실절. 이때 처음 익은 보리를 드렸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똑같은 날 심어도 보리보다 미리 오십여일 후에 열리기 때문에 두 번째 거둔 곡식을 바치는 절기가 소개됩니다. 초실절부터 시작해서 칠 주 사십구 일의 기간 동안을 칠칠절이라고 부르는데요. 요 기간 동안 각자가 추수를 해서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린 겁니다. 네 번째, 칠칠절의 추수기간을 마친 다음 날 오순절이라고 해서 두 개의 빵을 만들어 제사를 드렸습니다. 다섯 번째는 칠월 일일, 양력으로는 일월 일일입니다. 나팔절. 나팔절의 뜻은 기억하기 위한 나팔소리라는 것인데 무엇을 기억합니까? 언약을 체결하시기 위해 강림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여섯 번째는 칠월 십일 대속죄일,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구속함을 받는 날. 일곱 번째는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초막을 짓고 생활하며 광야 생활을 기억하는 초막절. 안식일을 비롯하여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 그들이 지켜야 할 일곱 절기였습니다.
자신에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것들은 금세 잊어버리는 것이 사람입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실 때에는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당장 내게 필요한 것들, 돈, 학위, 인기 등을 따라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금송아지 사건으로 이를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다양한 교보재를 만드셨습니다. 그것들이 바로 절기와 율법들입니다. 물론 율법과 절기들에 얽매여 그것이 또 하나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것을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 사람들과 끊임없이 교제를 나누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헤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